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린디님한테 구매한 택포 2만원짜리 램박이 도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린디님 비타임 엽서로 만 이렇게 구성이 가능하냐고 저번에 문의를 넣었었는데 가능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로 시킨 거고요. 생각보다 되게 일찍 잘 왔어요. 이렇게 이쁜 지민이 포카, 호석이 오빠 핀버튼, 정국이 오빠 미니 슬로건인데 이거는 제가 아까 확인을 해보니까 한 6장 정도가 들어있었어요. 엽서 진짜 많이 왔죠. 이게 비타임 엽서로만은 가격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나머지는 다른 걸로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이쁜 친구들로 채워주신 것 같아요. 이 비타임 엽서가 되게 진짜 거의 다 넣어주신 것 같아요, 도안을. 제가 린디님 비타임 엽서를 되게 좋아하는 게 색감도 색감이지만 되게 심플하고 깔끔해서 제가 진짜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번에 진짜 거의 다 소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문의를 넣었던 겁니다.
나는 우리가 밉다. 이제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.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. 8월에도 겨울이 와. 마음은 시간에 달려가네. 홀로 남은 설국열차. 네 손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. 겨울을 끝내고파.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그
아마 비타임 엽서는 한 세트에 3장씩 들어가 있는데 비타임 엽서들은 그냥 3장을 다 한 세트씩 다 소장을 할 생각이에요, 이번에. 이거를 다 비타임 엽서를 세어보니까 17 도안이 왔더라고요. 진짜 많이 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2만원을 훨씬 넘게 보내주셔가지고 혜자이신 것 같아요, 린디님. <laughs> 이번이 린디님한테 구매한 거는 세 번째인데 이렇게 구매 후기 영상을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이 왔습니다. 이거는 덤이고 덤은 제가 이따가 이 영상을 마치고 제가 혼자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